중길 없나?
중길 일단
조용한데 지금?
하나 상거리를 빠져서 뚜껑 조심 일단.
아, 방압이거든요? 중길 클인 것 같아.
오케이.
뚜껑에서 보는
기지 하나 있을 것 같아.
꼭 기지 한번 까봐.
Revenge shot.
방인 라플짜리 뚜껑, 뚜껑 투대.
아, 맞다, 나왔다.
라플 라플. 아이고.
아, 맞다, 미안.
육십육 맞춰?
육십육 마차.
어? 안 맞았어.
왜 안 맞은 거야?
나이스.
레전드네.
신의 가호가 있었나?
안으로 들어갔나 봐, 거기.
<laughs> 아, 나이스 롱.
챔프네.
나이스.
신의 가호가 있었던 것 같아.
<laughs>
레드팀 승리.
대박이다.
이거 폭, 폭 간다, 폭 간다. 라플 개피요.
폭 뜬 거 같은데?
사이, 사이, 사이. 나이스, 나이스 개피 있어요. 폭 없다, 이제. 나이스, 개피.
나이스.
나이스. 어.
중길
아이고, 사이.
중길 셋이. 중길 셋이.
사이, 사이에 숨겨놨다.
아, 라플 필인데?
추천, 추천해줘?
그래?
나 뒤바뀌. 대체크.
에필, 에필.
방클.
빨리 나와.
중길, 중길 사십사, 중길 사십사에 헤드라인 째고 있다.
피백인데?
중길에서 빼꼼으로 째고 있어. 나이스.
에이, 수류탄이나 먹어라.
이제 몰라요?
아, 피백이야?
어, 맞다. 막 났어. 금방 막 났어요.
네, 피백이었어.
에, 피 사십사, 피 사십사.
어, 이제 사십사.
미안하다. 형이 사과를 받아줘. 미안.
<laughs> 오케이.
과연 적은 어디로 갔는가? 그것이 문제로다. 여기 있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
하다.
Revenge shot.
아, 쏘리. 하하, 이거. 나이스나.
나이스.
미션 성공.
뭐야? 아, 어, 어, 롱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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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셀. 나이스. 바로 앞. 나이스. <laughs>
네.
맞춰, 라플 개피 저거.
방순하는 거.
아, 뒤, 뒤, 뒤 싸운다, 쟤? 아닌가? 아, 아닐 수도 있겠다.
총 바꾼 거 있나 보죠. 없지?
아, 총 안 바꿨어요.
짤, 나이스, 이구피.
방압, 방압, 방압.
천한다.
사이로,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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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
방아 사이로, 방아 사이로. 예, 계좌 설, 설길에, 설길에.
작으면 잘, 작으면 잘.
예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큰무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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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무니.
짱, 짱문 조심, 짱문 조심. 짱문, 짱문에서 뒤로 돌아간다.
아, 짱문.
뭐야?
나이스.
투빙인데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피, 피.
손, 난. 헤드샷, 빵야, 빵야.
오오오. 뭐야, 여기.
블루팀 승리.